안녕하세요. 엔드플랜의 마초.
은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사적인 내용이니까 정보가 듣고 싶어서 오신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꽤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얘기인가요?
저희 원래 얼굴 없이 목소리만 나오는 컨텐츠들을 주로 만들었었잖아요.
그쵸, 처음엔 그랬었죠.
그러다가는 언리얼 엔진의 메타휴먼을 사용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메타휴먼도 저희가 나름대로 공개되어 있는 메타휴먼이 아니라 최대한 저희랑 비슷하게 만들었었잖아요.
네, 저희가 레버포인트라는 기계를 활용해가지고 저희를 스캔한 다음에 mesh to 메타휴먼으로 저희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했었죠.
굉장히 재밌었는데 기억이 나네요 또.
그랬는데 그 메타휴먼을 사용했을 때 이제 댓글 중에서 역겨워서 못 보겠다는 말까지 들었잖아요.
맞아요. 역겹다는 말을 들을 줄은 몰랐는데 저희는 그게 나름 저희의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역겨워서 못 보겠다는 말을 들으니까 약간 좀 충격이 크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배운 게, 아, 불쾌한 골짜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진짜 우리 얼굴 안 까길 잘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은기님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도 비슷한 생각이긴 합니다. 얼굴 안 까길 잘했다. 그 얼굴을 보고 역겹다고 생각했으면은 실제 얼굴이 나왔어도. <laughs>
<laughs> 아, 말을 잇지 못하는데?
네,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아, 만약에 제 얼굴 욕을 들었으면은 저희 엄마가 슬퍼하셨을 거예요. 저희 엄마가 저 잘생겼다고 했거든요. 네, 저희 부모님도 저희 유튜브 보고 계신데 아마 그런 댓글 달렸으면 아마 대댓글 달으셨을 거예요.
맞아요. 저희 부모님도 저 유튜브 보고 계시거든요.
부모님이 잘생겼다는 말 안 해주시나 봐요.
아, 굉장히 객관적이시기 때문에 잘생겼다고는 <laughs> 안 하십니다.
아무튼 부모님도 잘생겼다고 해주지 않는 얼굴로 나왔으면은 우리는 욕을 먹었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은기님이 이제 메타휴먼을 버리고 시바견 캐릭터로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때 시바견 캐릭터로 갔는데 다들 이게 뭐 여우냐 강아지냐로 좀 논란이 있었긴 했어요.
근데 아무튼 귀엽긴 한데 캐릭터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동물 캐릭터였고, 그게 이미 있는 캐릭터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셨던 거죠?
그렇죠. 사고 파는 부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무료로 올라온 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했었죠.
아, 우리가 그렇게 캐릭터 방황기를 갖고 있다가 한 3달 전에 우리 캐릭터를 만들었죠?
그렇죠. 그때가 저희 기준으로 이제 약간 역변의 시간이었죠.
아, 어떤 변화가 있었죠?
일단 시바견에서 탈출을 했죠. 그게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게 우연인지 몰라도 구독자가 4,000명에서 9,000명까지 엄청 빠르게 늘어난 시기가 딱 겹쳤어요, 그때.
맞아요. 그때 구독자분들도 엄청 많이 늘어났죠.
이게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하시면서 유튜브를 시작하시기 전에는 아, 내 얼굴을 누가 알아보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하시는 것 같고, 또 막상 시작하시고 나서 목소리 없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 어떻게 내 캐릭터를 인지시키지라는 걱정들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런 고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AI로, 그러니까 Stable Diffusion으로 이미지를 생성한 캐릭터로 정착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캐릭터를 만드는 것까지는 다들 어느 정도 하시는 것 같은데 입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사실 엄청 어렵기도 했고, 그다음에 입 모양에 정확하게 맞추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 기준에 만족할 만큼 입 모양이 정확하게 움직이는 게 불가능했죠. 뭐 다른 기술, Sad Talker나 이런 Wav2Lip 같은 목소리에 맞춰서 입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들은 있기는 했는데, 그것도 이제 한국어는 좀 잘 안 되기도 했고, 한국어가 된다고 해도 머리는 가만히 있는데 이제 입만 움직이니까 굉장히 기괴했었죠. 근데 이제 liveportrait라는 게 나와서 이거를 저는 이 기술을 딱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앞에서 했던 모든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얼굴이 움직이기도 하면서 머리 모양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라는 걸 보고, 아, 이걸로 쓰면 되겠다라고 바로 생각이 들었죠, 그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캐릭터가 liveportrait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지금 저희 입모양을 따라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죠?
맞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저희가 팟캐스트에도 얼굴 노출 안 하고 출연할 수 있었죠. 원래 가면을 사야 되나 아니면은 뒷모습만 나와야 되나 그런 걱정을 했었잖아요.
그렇죠. 얼굴을 노출 안 하고 팟캐스트를 할 수 있는 게 liveportrait 덕분이었죠.
그래서 딱 그 시기랑 운 좋게 겹쳐가지고 liveportrait를 쓸 수 있게 됐으니까 그걸 개발해주신 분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그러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엄청 빠르게 적용한 은기님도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이거 그 당시에 적용하셨던 분들이 없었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되게 제가 알기로는 10초였나 30초까지밖에 영상이 안 나왔는데 은기님이 이거를 수정해가지고 우리가 뽑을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길게도.
그렇죠. 이게 램 제한이 있었어 갖고, 그러니까 뭐 영상을 로딩하고 이러다 보니까 최적화를 하지 않는 한은 그 원래 코드로는 60초 이상을 가면 제 컴퓨터에서는 죽더라고요. 근데 제가 컴퓨터 이제 램이 64기가에 VRAM도 12기가 정도라서 낮은 편은 아니기는 하거든요. 근데도 이제 60초 넘어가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죽어버리니까 그 부분을 개선을 하기 위해서 코드를 좀 짰죠. 저희만의 코드를.
그 기술 덕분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AI를 활용한 버튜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는 형이 우리 방송을 보고 우리 둘이 양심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양심이 없다고요? 왜요?
네. 둘이 어떻게 생긴 줄 뻔히 아는데 이거 너무 사기 아니냐고 막 양심 없냐고 막 놀리더라고요.
아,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 원래 얼굴을 보는 것보다 이 캐릭터를 보는 게 덜 거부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맞습니다. 저희 실제 얼굴을 보면 불쾌한 골짜기가 생길 것 같습니다.
불쾌한 골짜기가 아니라 그냥 불쾌함 덩어리가 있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불쾌하겠죠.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 이제 이 캐릭터를 쓰는 거죠.
눈갱을 막는 저희의 기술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억울한 게 이렇게 멋있는 캐릭터를 뽑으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제 캐릭터는 eye to eye로 뽑았잖아요. Image to image로.
그렇죠.
근데 레퍼런스 이미지가 행오버 1에 나오는 자흐 갤리퍼네키스라는 수염난 약간 너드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AI로 뽑으니까 너무 잘생기게 나오는 거예요. 은기님은 어떻게 만든 캐릭터였죠?
저는 그냥 깔끔하게 셔츠를 입고 있는 20대 남자 캐릭터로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좀 잘생기게 나오더라고요. 저도 좀 평범하게 나오고 싶었는데.
너무 잘생긴 미소년이 나와버렸다.
네.
그때 프롬프트에 막 어글리 엄청 넣고 했었는데 그게 안 먹었잖아요.
그쵸. 프롬프트에 어글리 넣어도 안 먹고 애초에 Stable Diffusion 학습된 이미지들 자체가 좀 잘생긴 이미지들 위주로 학습이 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못생기게 나오려면 약간 얼굴이 못생겼다기보다는 얼굴에 뭐가 막 많이 나고 이래서 그게 좀 불쾌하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그냥 미소년으로 가자 해서 그냥 이대로 갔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는 Stable Diffusion SDXL을 사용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다시 뽑게 되면은 Flux를 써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죠. 지금이면은 Flux를 아마 쓸 것 같아요. Flux가 워낙 이미지가 잘 나오다 보니까.
네. 어쨌든 그 기술들 덕분에, 특히 liveportrait 덕분에 정말 편하게 유튜브 활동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덕분에 공모전도 나갔죠.
그렇죠.
그리고 AI 뮤직비디오 립싱크도 할 수 있었죠. 정말 생각보다 사용할 곳이 많은 기술인 것 같습니다. 많은 코미디 컨텐츠에서도 입 모양을 바꾸거나 해서 되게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맞아요. 알고리즘이 가끔 뜨더라고요.
네. 되게 익숙하지 않은 이름일 수도 있지만 liveportrait가 굉장히 많은 곳에서 쓰이고 있고 앞으로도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덕분에 은기님께서 이번에 콜로소에서 강의를 찍게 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다가오는 10월 24일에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 콜로소랑 함께 클래스를 런칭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게도.
지금 17일이니까 일주일 뒤에 오픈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일주일 뒤에 이제 상세 페이지가 같이 오픈을 하겠죠.
아, 강의가 오픈되는 건 아니고 상세 페이지가 열리는 거군요.
네, 이 강의에서 어떤 걸 배울 수 있고 이 강의를 들으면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는 페이지가 24일에 오픈이 됩니다.
그럼 저는 좀 궁금한 게, 기존에 방금 우리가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들은 어느 정도 우리가 엔드플랜 AI 라이프 채널에서 어떻게 하는지 많이 말씀드리기도 했잖아요. 뭐 전부 알려드린 건 아니지만.
그렇죠.
근데 이 강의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무언가를 보여주는 건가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liveportrait 원래 코드가 이제 뭐 시간이 짧기도 했잖아요.
네.
그거를 개선한 코드도 사용하는 방법과 그 코드 자체도 제공을 해드리고, 뭐 liveportrait뿐만 아니라 liveportrait를 이용한 컨텐츠 만드는 거, 그다음에 거길 넘어서 이제 AI 아바타 자체로 뭔가 컨텐츠를 만드는 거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데요. 이게 개발자만이 이걸 할 수 있나 싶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충분히 그런 걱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이프에서 종종 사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런팟이라는 이제 클라우드 GPU인데 그 클라우드 GPU를 이용을 해서 제가 미리 사용할 기술에 대한 템플릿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아니어도 코드를 볼 줄 몰라도 그냥 불러오기 해서 실행하면은 바로 이제 딸깍딸깍으로 실행해 볼 수 있고, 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강의에서 굉장히 친절하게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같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만 제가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부분 저는 은기님이 만들어주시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이 강의를 들으시면은 따라 하실 수 있다. 초보자도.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한다는 모든 거라는 게 이제 편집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AI 관련된 뭐 liveportrait, 특히 AI 아바타 관련된, 그러니까 AI 아바타, 뭐 버추얼휴먼 이렇게 관련된 걸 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님 또는 이 시청자님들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혜택이나 뭐 이런 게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24일까지죠. 얼리 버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6만 원이 할인이 되는 건데요.
6만 원이 할인된 거라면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지금 구매하는 게 이득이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 과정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셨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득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자주 받는 질문이 어떻게 이거 캐릭터 입 움직이게 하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미지를 만드는 것부터 움직이는 거, 그리고 그걸 활용해서 캐릭터 가지고 컨텐츠를 만드는 법까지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얼굴 노출 없이 나만의 캐릭터로 뭔가 크리에이터 데뷔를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인플루언서를 해보고 싶으셨던 분, 그런 사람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고정 댓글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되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지금 바로 알림 신청 및 쿠폰 다운로드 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거기서 저희 구독자님을 뵐 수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는 저희가 디스코드를 초대해 드릴 거잖아요.
디스코드 초대해서 어떻게 뭐 Q&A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떤 용도로?
저희가 뭐 강의에서 내용이 저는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아니면 강의에서 다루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Q&A를 제가 해드릴 수도 있고, 또 사실 AI 기술이라는 게 워낙 빨리 발전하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이 기술이 가장 좋은 기술일지 몰라도 나중으로 가면 이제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아니면 뭐 코드가 수정된다거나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쵸?
그럴 때마다 제가 이제 런팟 템플릿을 계속 업데이트를 할 텐데 그 업데이트 소식도 이제 디스코드로 전달을 드리려고 하니까 만약에 이런 기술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런팟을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쓰는 것과 동일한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동일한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죠. 유기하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되게 많은 준비를 해주셨는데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들어가셔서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은 이제 예고편 영상이고 다음 주에 이제 상세 페이지가 오픈되는 24일에 새로운 홍보 영상이 다시 올라가잖아요.
아, 그죠?
네, 그 영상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커리큘럼으로 저희가 강의를 진행할 건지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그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 바로 보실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